오른쪽에 많이 붙이지 않아? 아니 왼쪽에 붙이나?
왼쪽 하단. 차가 나와가지고 오늘 초보 운전 스티커를 붙이려고 갖고 왔습니다. 캐스퍼 디에센셜 터보로 샀어요.
조심해서 뛰다가 또 안 붙으면 다시 또 하고 해야 되거든.
오, 어, 어, 잘 붙은 것 같은데? 지금 운전 연습을 하고 있어요. 오늘 운전 연습을 마치고 지금 하이패스 카드를 넣어보려고요. 하이패스 카드도 연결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블루링크까지 가입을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씨 일일구편 제주행은 현재 타이어 교체 작업 중에 있습니다.
여보세요? 부동산 맞으신가요? 원룸 문의드렸었는데 한 이따 네 시 반쯤에 방 볼 수 있을까요? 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어.
습니다. 김옥자손님, 정명희손님, 김.
제주 도착했습니다. 음. 전 제주도 와서 제가 예약한 숙소에 왔어요. 제가 제주도에서 음, 좀 길게 일 년 살아볼 예정인데 그때 이제 지낼 방을 구하러 제주도에 잠깐 왔어요. 그리고 소품샵도 어, 인터뷰가 잡혀가지고 네, 제가 그런 쪽으로 나중에 또 배우고 싶어서 일해보면 좋겠다 싶었는데 운 좋게도 딱 인터뷰가 돼서 내일 또 면접을 보러 갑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네 시 네 시 삼십칠 분인데 다섯 시에 또 부동산이랑 집을 보러 가기로 했고요. 오늘 아직 한 끼도 못 먹어서 집 보고 바로 밥을 먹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어쨌든 제주도에 오니까 뭔가 오랜만에 설레는 느낌? 마치 제주도 워킹홀리데이를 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괜찮은데?
어, 뭐 행사를 뭐 삼, 삼 개월 플러스 삼 개월 뭐 이렇게도 해주고 육 개월 플러스 육 개월 이런 것도 하고.
아, 아, 음. 지금 집 보고 왔는데 하늘이 너무 예뻐요. 미쳤어, 미쳤어. 그리고 여기 이렇게 나무랑 빛이 쫙 들어오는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녁 먹고 택시가 안 잡혀가지고 일단 걷고 있는 중입니다. 노을이 너무 예뻐요. 바람이 좀 불어가지고. 근데 저기 오늘 갔다 온데 동백키친 되게 맛있었어요. 저는 오늘 하루 일정을 마무리하고 숙소로 들어왔고요. 산책하다가 버스를 타고 숙소에 왔습니다. 겨울이라 해가 너무 빨리 져가지고 살짝 무서웠지만 노을이 진짜 예뻤어요. 오늘 일찍 자고 내일 면접을 보러 가야 돼서 네, 늦잠을 푹 자고 내일도 푹 시다. 아, 그리고 아까 집 봤다 그랬잖아요. 진짜 딱 혼자 살기 좋은 정도로 다 돼 있어서 옵션도 다 들어가 있고 수납 공간이 되게 짱짱했어요. 그래서 아마 내일 붙는다면 그 집으로 계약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다음 달에 제주도민이 될 수 있을까요? 될 거긴 하지만 근데 오늘 진짜 오랜만에 제주도 오니까 너무 좋아요. 하늘도 너무 예쁘고 오늘 딱 공항 내리자마자도 날씨 너무 좋았고 진짜 돌아다닐 때도 행복, 행복한 느낌이 들었어요. 진짜. 진짜 좋구만.
이거 다 들고 있어.
지금 좀 수학여행 오는 그런 시기인 것 같아. 집은 어때?
저 그냥 뭐 너 방만 해.
태양이라고 하는 태양. 태양이네.
버터가 있어야 맛있는데.
음.
그래도 맛있을 것 같은데?
음, 소금간만 하자, 소금간.
마리골드 꽃차?
네, 네.
메리골드.
금전아,
메리골드. 오, 직접 따서 말린 찻잔도 새로 샀어.
먼저 이렇게 뜸을 들여.
음.
참을 뜸을. 음.
왜? 드리면 더 맛있어진다.
음. 그러니까 그런 거 한번 씻는 효과도 있고.
음.
자,
음. 이거 가져갈까?
응.
어, 고맙습니다. 잠깐 운전 연습하러 나왔습니다. 약간 주행 연습. 맨발로 슬리퍼가 실종됐어요. 오늘 날씨가 너무너무너무 좋습니다. 진짜. <clears throat> 주방에서 밥 먹으면서 작업을 좀 하고 있어요. 정말 간단하게 아침 커피랑 토스트 먹으면서 지금 유튜브 구성 요소 같은 거 좀 새롭게 디자인 중입니다.
In goes the skewer placemat, which I've been using so well, so I don't like damage my coffee table.
저번에 선글라스 산 거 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눈이 좀 부셔. 제가 원래 선글라스 산 거 잘 안 보여주거든요. 아니 쓴 거? 너무 안 어울려서. 근데 아이고, 이 정도만 찍겠습니다.
운전이 <laughs> 어렵지만 그래도 재밌는 것도 있는 것 같, 같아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좀 익숙해지려고 연습 중입니다. 연습 끝! 힘들어. 저 이거 제주도 가서 샀어요. 토끼 키링. 귀엽죠? 짠! 아, 그리고 차 내부 한번 보여드리면 이 시트는 오렌지랑 라이트 그레이랑 블랙 조합이고요. 이렇게 뒷좌석에서 보면 이런 느낌. 뒷좌석은 다 이거 블랙이에요. 이렇게. 여러분, 방금 제가 택배를 하나 받았는데요. 포센이라는 브랜드에서 가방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럼 한번 택배를 언박싱 해볼게요. 포장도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포센 가방이 짠 들어있습니다. 여기가 포센이 글로벌 애슬레저 브랜드라고 합니다. 제가 원래 이런 거 잘 안 받는데 이 가방은 너무 제 스타일이라서 이렇게 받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버튼으로 열고 닫기 쉬워가지고 갖고 다니기 진짜 좋을 것 같아요.